흔적 에 30톤이 넘는 거구가 사뿐히 날아올라 공중회전을 합니다. 브리칭이라 불리는 이런 몸짓은 다른 고래들도 하는 행동이지만 혹등고래를 따라올 수는 없죠. 워낙 높이 치솟기 때문에 떨어질 때 위력은 수류탄 40개가 터질 때와 맞먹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아름답지만 매우 위험한 건강이라는 걸 깨닫게 된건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몬터레이 만에서 벌어진 한 사건 때문입니다. <목소리> 혹등고래가 브리칭을 하다가 옆에 있던 카약을 덮친 겁니다. 수류탄 40개가 폭발한 충격이 고스란히 전해졌을 상황. 카약에 타고 있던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의문을 풀기 위 찾은 곳은 영국의 런던. 그날 카약에 타고 있었던 한 남자를 만나기 위해섭니다. My name is Tom Mustill. I'm 39. I'm a wildlife filmmaker and writer. I started off as a conservation biologist, and I've had some very unusual experiences with whales. 다양한 동물을 연구하고 촬영해. 많은 자연 환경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지만 그 중에서도 고래를 특히 좋아한다는데요. 그날 그 바다에서 카약을 탔던 건 역시 고래를 보기 위해서였다고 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로 옆에서 폭등고래가 솟구치 올랐던 겁니다. I looked up and I thought I'm going to die, and I thought I must have all my bones broken. In a moment, I'll realize. That I'm dying, but I was totally unharmed. And we later discovered that the reason we survived was because the whale saw us, and that for me changed my life totally. If you watch the video slowly, you can see it sticks its eye out in midair and it turned its body away from us and didn't land directly on us. Why did it turn so it didn't kill us? 직접 그 이유를 찾고자 혹등고래를 연구하고 추적했다는데요 그 결과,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래는 다른 동물들을 보호 다른 고고고를보호하지만 또한 다어를보호니다 특히 범고래나 상어로 인해 위험에 처한 동물들을 도와주거나 구하는 성향이 있다는 겁니다. 바다 표범을 사냥하는 범고래의 주변을 돌며 방해를 하는가 하면 심지어 자신의 지느러미에 숨겨서 살려주기까지 합니다. It was 놀랍게도 상어에 쫓기던 고래 연구자를 구한 적도 있습니다. It's the 그날 꽃등고래가 공중에서 몸을 돌려 톰의 카약을 피해 떨어진 건 Is a mystery. We have no idea why they do most of the things they do because they have had billions and pounds to understand the whole universe. And the study of animal behaviour has never had that much money spent. We are only just starting to understand that whales are not just animals. 우리는 혹등고래가 품은 신비를 찾아 먼나먼 여행을 시작합니다. 다이버들이 가장 마지막에 가는 천국이라 부를 만큼 깊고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진 남태평양 통가입니다. 와, 올라오는데, 와. 관객이 있다는 걸 아는 듯 본격적으로 화려한 브리칭을 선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 아 힘들었으니 따뜻한 바다에서 좀 놀고 싶은 모양입니다. 낯선 이방인들에게 보내는 경고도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주변에 있던 다른 고래들에게 신호를 보내는가 싶더니 갑자기 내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따라가는 건맨 앞에 있는 암컷 고래입니다. There's a lot of males there. Some juveniles just be with them. s a heat run. They're chasing because the strongest will always breed. 마치 기관차처럼. 길게 물거품을 내뿜어 다른 수컷들의 시야를 가리는가하면 뒤따라오던 경쟁자를 막기 위해 지느러미로 공격을 하고 브레이크를 걸듯 갑자기 멈춰 경로를 방해하기도 하죠. 그래도 물러서지 않으면 몸싸움도 서슴지 않습니다. 마지막 경쟁자가 포기하고 물러서자 기다리던 암컷이 승자를 맞이합니다. 고래 커플의 데이트는 어떤 모습일까? 시작은 서로를 마주보는 겁니다. 수컷은 암컷의 행동을 따라하고 암컷은 그런 수컷을 보며 마음을 결정하죠. I've seen the female. look into her eyes, you know. y o u e gone. They come up and stay together. 고래들의 사랑으로 반짝이는 에메랄드 바다. 오, 저거 저거 이거 봐. 이곳엔. 더 이상 솔로가 없습니다. 사랑의 현장으로 입수. 글쎄, 아마 다큐멘터리에 최고의 사시되지 않을까. 음. 음. 사랑하는 젊은 남녀의 그, 그런 모습이 거다를 서는 이 순간만큼은 내가 너무 황홀했어. 기분도 되게 좋아.